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6장으로 하나님 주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06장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일어도 안전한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아니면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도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계속되는 사순절 기간을 주님과 함께 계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의 사랑의 희생을 기억하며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반주로 수고하시는 우리 권사님을 기억하사 찬양의 즐거움을 잃지 않게 하시고 늘 기쁨과 감사로 맡겨진 자리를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3장 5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3장 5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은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이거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보면서 지난 주일의 말씀을 다시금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지난 주일 말씀의 제목들을 다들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설교의 주제와 같은 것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라였습니다. 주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삶에 살아가면서 바라봐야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시금 마음속에 그리고 머릿속에 되새기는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다시금 강조하지만 우리 휘경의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신앙으로 살아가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른 어떤 의지할 수 많은 것들 가운데 하나로서 하나님을 혹은 하나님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신앙, 하나님만 믿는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 세상의 모든 부와 명예, 권력 등 가질 수 있고 의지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누렸던 이 솔로몬이 그 인생의 끝에 젊은이들에게 전해주는 당부의 말씀입니다. 잠언 3장 1절을 보시면 내 아들아 라고 지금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대상을 콕 지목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아들은 솔로몬의 자녀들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당시의 젊은 세대들을 지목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솔로몬은 지금의 이 말씀을 들어야 하는 사람들을, 젊은 세대들 전체를 지목하여 오늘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젊은 세대들에게 하고 있는 첫 번째 교훈은 먼저 여호와를 신뢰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5절의 말씀 같이 함께 볼까요? 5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솔로몬은 지금과 같이 교훈을 하기 전에 먼저 젊은이들에게 아버지로서 자신이 주는 권고와 명령을 잊지 말고 지켜달라고 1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부 뒤에 지금과 같이 여호와를 신뢰하라라고 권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여호와를 신뢰하라라고 하는 말씀 앞뒤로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 보시면 너는 마음을 다하여 그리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였습니다.
이 말씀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여호와를 신뢰하라는 말씀이 빠지자 5절의 말씀의 의미가 어떻게 바뀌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고 있는 그 모습으로 의미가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은 하나님과 함께하느냐 아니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느냐라는 것으로 그 모습들이 바뀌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으면 모두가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는 삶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성경도 열심히 읽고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며 또 교회 봉사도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의 모습은 결국 마음을 다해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어버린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쉽게 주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바로 이단에 빠져있는 사람들의 특징이고 또 교회를 힘들게 하고 분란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교회의 모든 일에 열심을 다하고 그 누구보다 최선을 다하지만, 그러나 이런 사람들은 정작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야 하는 중요한 순간에는 한 발 뒤로 물러설 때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의 생각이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자신이 앞서 있기 때문에 결국 이런 사람들의 신앙의 모습은 하나님이 중심이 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중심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계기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중요한 순간에 그렇게 드러난다는 것이죠. 코로나 3년의 시간을 지내면서 우리의 신앙의 자세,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분명하게 드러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동안에는 상황 때문에 또 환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왔던 신앙의 생활의 모습들이 이 코로나로 인해 모든 것이 혼란스러워지자 많은 사람들의 신앙의 중심을 놓치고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코로나가 터져서 교회를 나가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가지 않는 그 주일의 모습이 어색해하고 힘들어했습니다. 그리고 하루빨리 이 코로나가 멈춰서 교회에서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기를 모두가 다 그렇게 기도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와 기대와는 다르게 그 시간이 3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흐르게 되었고, 이제는 다시 교회가 문을 열고 코로나 이전처럼 자유롭게 신앙생활할 수 있는 날이 되었지만, 아직까지 코로나 때의 그 편했던 신앙생활의 모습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을 보면 코로나 이전에 주장했던 그 모습들은 다 어디로 갔는지 참 아이러니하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이 코로나 3년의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의 신앙의 민낯을 완전히 공개해 버리게 된 것입니다. 자기 열심으로, 열정으로, 내 명철로 신앙생활 해왔던 하나님 엄이 없는 믿음을 들켜버린 것이죠.
지금 솔로몬이 바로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 다윗을 따라 아버지의 가르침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만 섬기며 의지하며 왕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 세상에 따라올 수 없는 지혜를 받았지만 결국 그 지혜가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하나님의 길을 알아 그 길을 따라가는 데 사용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배를 불리고 자신의 왕좌를 견고하게 하는데 사용되었던 것을 바라보면서 그런 삶의 실패로 인해 내 명철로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갈 수 없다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면서 지금의 이 말을 자녀들에게, 젊은이들에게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해라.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 범할 수 있는 가장 큰 실수가 바로 나는 똑똑하기 때문에 어떤 것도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모습들을 솔로몬 자신이 뼈저리게 느끼며 이렇게 젊은이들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믿지 못하는 건 어느 정도 이해하지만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 또한 믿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솔로몬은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휘경의 모든 새벽 성도님들은 정말 오늘 말씀처럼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만 의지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솔로몬은 하나님을 인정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6절 말씀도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은 내가 어떤 누구인지를 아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십니다. 우리의 머릿털 하나까지 세신 바 되신 놀라운 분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의 머리털을 다 셀 수 있을 만큼 자녀에 대해서 다 알 수 있는 분이 있습니까? 우리 중에는 아무도 우리 자녀의 머리털을 하나까지 다 셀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의 자녀에 대해서 잘 압니다. 자녀는 부모에 대해서 모른다 할지라도 부모는 자녀를 압니다. 그런데 그런 자녀들이 부모를 모른 체하고 자신의 존재를 그저 펑 하고 세상에 나타나서 혼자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지낸다면 우리는 그런 사람들은, 그런 아이들을, 자녀들을 뭐라고 하나요? 호로자식이라고 부릅니다. 근본 없는 자식이라는 뜻입니다. 이렇듯 부모의 입장에서 자녀가 부모를 인정하지 못하고 자신의 존재를 부인한다는 것만큼 가슴 아픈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자녀에게 부모는 얼마나 많은 것들을 내어줄 수 있겠습니까? 물론 부모는 모든 것, 생명까지 내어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지만, 그러나 그 자녀를 대하는 부모의 마음은 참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인정하는 것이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 인정하는 믿음이 있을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내가 어떤 길을 걸어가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돌봐 주시고 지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앞선 5절의 말씀과 연결해서 보면 이렇습니다. 자신의 지식과 지혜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저 스스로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갑니다. 먼 길을 돌아가더라도 혼자서 꿋꿋이 그 길을 걸어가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보다 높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은 천천히 가더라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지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그 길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그 길은 사람들이 보기에, 특히 지혜로운 사람이 보기에 좋지 않은 길처럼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그 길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 이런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그 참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7절의 말씀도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오늘의 말씀의 결론과도 같은 부분인데요. 솔로몬은 젊은이들에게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악에서 떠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결국은 하나님 없이 자기 스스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이 거짓된 지혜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말씀에서 보면 스스롭게 여기지 말라라고 하는 이 부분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행동을 우리는 보통 교만이라고 부릅니다. 교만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그리고 가르침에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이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서 보여지는 모습은 때론 하나님보다 자신의 생각이 자신이 앞설 때가 있습니다.
잠언 16장 18절을 보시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면, 즉 교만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결과는 결국 망하는 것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 교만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도 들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여호와를 경외하라라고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공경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다라는 것이 바로 이 경외한다라는 것으로 결론되어집니다. 아브라함이 100세에 얻은 아들을 이삭을 모리아산에 바칠 때 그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모습을 보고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아브라함은 자신의 지식과 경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이런저런 방향으로 길을 걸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삭을 드리라는 하나님 말씀에 아브라함은 더 이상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의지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인정하며 그렇게 그 행동을 드렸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 그제서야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제 인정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휘경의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이런 신앙의 자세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정하며 경외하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놀라운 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의 길을 지도하시고 또 우리의 몸에 양약이 되고 골수가 를 깨끗하게 하며 우리의 창고를 넘치게 하는 그런 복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휘경의 새벽 성도님들이 이런 삶의 복을 누리시고 또 이런 삶의 복으로 여러분 삶이 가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권면드립니다. 하나님만 의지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앞서 설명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의지할 것들이 참 많은데 그 가운데 하나로서 하나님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돈도 명예도 권력도 건강도 이 지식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으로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 함께 하시는 은혜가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그리고 우리 휘경의 교우들을 생각하며 다 함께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늘 우리에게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을 따라 우리의 믿음과 신앙생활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휘경의 새벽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우리 모두 사람의 지혜를 자랑하는 어리석은 자세를 우리 삶에서 지워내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선하고 복된 삶, 고난 중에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지금도 이 질병 가운데서 신음하는 휘경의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사 속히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의 은혜, 치료의 은혜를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휘경의 모든 성도님들을 지켜주시고 삶의 자리마다 평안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의 기도 시간을 가지겠습니다.